자, 이제 집에 와서 푹 자야겠습니다. 거의 세 시 오십 분 정도에 투입해서 한 다섯 시 한 십오 분 정도 이제 다 활선 끊고 전기 이제 끊고 정리하려고 하는데, 이제 전봇대에서 좀 이렇게 축 처진 거 그런 거 막 정리하고 있는데, 그 노점상 대부분 사주팔자 뭐 이런 거, 영리학, 명리학 그런 거 보는, 보는 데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 정리하려고 하는데 전기줄 막 잡아당기고 막 한 사람이 내가 죽어야 응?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전기줄 막 <laughs> 목 감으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경찰이 와가지고 막, 막 자제하고 그러다가 이제 일을 중단하고, 그때가 한 다섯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 돼가지고 이제 우리는 음 이제 철수했죠. 그리고 그 컨테이너는 삼분의 일만 철수하고 나머지는 그 사람들이 막, 어? 데모하니까 결국은 삼분의 이 정도는, 어, 그대로 철수 못하고 철거 못하고, 어, 이렇게 이제 놔둔 상태로 끝났습니다. 그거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노점상 동의도 없이, 어? 기습적으로 철거하면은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죠. 그래서 노점상 그 운명, 명리학 뭐 이런 건데, 솔직히 돈이 없어서 그렇게 노점상을 이렇게 하나 차려가지고 하는데, 아, 실상 그 역학 타운을 만들어 버려요. 우리 옛날처럼 이렇게 좀 사극 세트장처럼 역학 타운을 옛날 그 기와집 이런 식으로 형식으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볼 수 있도록.
그런데 접근성, 이 독창성이 필요하죠. 독창성, 스토리텔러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좀 영화나 드라마처럼 좀 그런 스토리가 가미 돼가지고 어, 히트를 쳐야지 그 역학타운이 예, 그만큼 뜰 수가 있죠. 관광지로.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도시 길거리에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이렇게 심심풀이로 보는데, 실상 이제 전문적으로 그 솔직히 그 노점상처럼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돈 벌겠어요? 맨날 그 목, 목구멍에 풀칠이나 하겠죠. 그래서 이제 전문적으로 고급스럽게 이 동양의 문화 이것을 다 진짜 역학타운 그런 이제 독창적인 문화를 개발해야죠. 그래야지만이 케데헌처럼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칠 수 있죠. 스토리, 영화나 드라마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각색하면은 크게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케데헌처럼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